와, 너무 맛있어요. 이 카페를 오기 위해서 교토를 와도 될 정도로.
여기 물속에 들어가.
물속에 들어갈 거야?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스타입니다. 지금 저는 도쿄에, 아니 도쿄래. 지금 저는 교토에 와 있습니다. 교토. 오사카에 도착해서 기차 타고 이제 넘어왔고요. 교토가 도쿄 전에 1000년 동안 일본의 수도이기도 했고 가장 일본에서 일본다운 도시라고 하면은 도쿄를 굉장히 많이 꼽으시는데 교토, 여기가 또 일본 안에서도 스페셜티 커피로 굉장히 또 유명한 도시입니다. 우리가 막 일본 커피 하면은 생각나는 그런 이미지 있잖아요. 사실 그게 교토에서 시작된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예를 들어 아라비카라든지 그런 매장도 굉장히 많이 유명해졌었는데 그런 식으로 교토의 동양적인 느낌의 커피 맛까지 진정성 있게 잘하고 있는 브랜드들이 많기 때문에 카페들을 한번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요번 또 게스트가 있습니다. 오랜만에 저희 대주주님과 인사 한번 해주세요. <laughs> 그리고 우리 윤이 같이 왔어요. 안녕하세요. 윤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교토 현지 전문가.
안녕하세요. 엄보람 바리스타입니다.
저희 지난번에 오사카 투어를 또 보람님이랑 같이 했었는데 보람님께서 추천해주시는 카페를 한번 돌아다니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카페부터 들어가 볼까요? 첫 번째 카페 여기 바로 앞인데 여기는 어디예요?
네. 저희 첫 번째 카페는 오가와 커피라고 저가 커피로 유명해진 브랜드인데, 그래서 오가와 랩은 이제 브런치 카페랑 specialty shop으로 런칭하게 됐는데요. 이게 첫 번째로 오가와 랩일 거예요.
아, 가볼까요? 그럼? 바로 들어가 보시죠. 여기. <laughs> 아, 여기는 진짜 딱
네, 거의 브런치 카페처럼 앉은 공간도 잘 돼 있고 뒤에 약간 가든도 있고 좀 멋있게 돼 있어요.
이쁘다. 저 맞은편도 같이 먹을 수 있도록. 2층에 랩으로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는 좀 더 커피만 드실 분 오고, 런칭했을 때는 여기 약간 바이 있었어요. 그래서 바리스타가 여기 뒤에서 필터만 내리긴 했었는데 여기가 조금 바뀌었네요.
아, 에티오피아 미디움, 인도네시아 미디움. 아빠가 맡아볼게. 윤이가 해봐. 어, 향 난다.
원래 오가와는 저가 커피 매장들도 있고요. 엔트리 레벨 커피로 슈퍼에 진짜 많이 팔아요.
아, 그러면 큰 회사네요.
네, 한 달에 한 150톤 로스팅해요. 그러면서 이제 오가와 랩으로 스페셜티 브랜딩하고 보스턴에서도 매장 열고.
윤아, 신났어? 여기 좋아요? 좋아요? 어?
그래서 메뉴는 약간 여기 로컬한 토스트 같은 거랑 우리 유명하게 좀 그 코지 버터라고,
아, 이게 코지버터구나.
원래 코지는 이제 사케 만드는 fungus? 이 매장에서만 특별하게 교토에서만 재료를 다 가져와서 다 만든대. 빵부터 코지 버터부터.
소스 진짜 맛있다. 소스 맛있다. 전화 이거 줄게, 먹어봐. 이게 하우스 블렌드 아이스 커피고요. 이게 house blend hot. 오. 어? 이게 뭐지? 되게 독특하다. 또 완전 콜드 브루 같진 않고 맛있네, 나는? 나 이거 너무 좋은데? 먹어봐. Earthy한 느낌도 있는데 블랙 체리나 약간 다크 체리 같은 느낌도 있어요. 이거는 여기 시그니처 메뉴인데 카스카라가 들어간 맛있다. 탄산감도 있는데 꽃향 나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맥콜. 요거 완전 추천입니다. 싱글오리진 에티오피아 미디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약간 느낌이 일본 전통식 키사텐 가면은 마실 수 있는 그런 농도감의 body감인데 트렌디한 키사텐 느낌. 싱글오리진 같은 경우는 과일 톤이 나는데 그 과일 톤이 굉장히 자극적이지 않은.
특히 산미 없는 걸 좀 더 요구하는 것 같아요.
네, 선호하고 그러니까 굉장히 대중적인 커피의 결인데 딱 그 대중적인 선에서 한 발 더 나아간
네. 맞아요. 네. 약간 그런 스타일일 거예요.
하우스 블렌드가 8,000원, 시그니처가 한 10,000원 정도, 그리고 싱글오리진 9,000원 정도. 요즘 어떻게 지냈어요?
저희가 울트가 이번 달 말에 1년 새로운 메뉴 같은 것도 하고 특히 뭐 페스티벌이나 커피 전시회 준비도 할 것들 많고 그렇게 지내고 있어요.
아, 진짜? 매장 계획도 있어요?
올해 될 수 있으면 이제 도쿄랑 하고 싶고 상하이에 준비하고 있습니다.
되면 바로 갈게요.
<laughs>
<clears throat> 저희는 이제 두 번째 카페로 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위켄더스. 저 위켄더스는 많이 들어봤었는데
위켄드는 교토만 있고요. 거의 20년 됐어요. 로스팅 레벨도 되게 라이트하게 로스팅 하시고 산미 되게 많고.
그걸 20년 동안 하신 거예요?
네, 20년.
와.
그리고 위켄더스가 요즘에 좀 되게 핫한 이유는 두 번이나 노마 식당이 교토에서 팝업 했잖아요.
네, 미슐링 3스타 계속 유지해온 식당 아니에요?
네.
전 세계 1등이라고 하는.
맞습니다. 위켄더스가 노마 식당의 오피셜 커피로 뽑혔어요. 그래서 유명한 셰프도 교토 오실 때 항상 위켄더스도 가시고 코펜하겐에서 노마 카페가 열렸잖아요. 거기서 일하는 친구가 여기 위켄더스에서 트레이닝 받았어요. 위켄더스가 매장이 두 개인데요. 여기는 매일 열리는 매장이고 로스터리는 이제 주말에만 열리는데
아, 여기구나. 우와. 아, 너무 예쁜데?
사실은 이 매장이 벌써 10년 된 매장인데요. 곧 3월 달에 매장 클로징한대요.
네.
끝나서
아, 진짜?
이제 매장 옮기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네. 아. 저기 선생님. <laughs> 선생님, 아기사. 가수세요, 혹시?
여기 돌이네.
네.
근데 이게 마감 같은 것도 너무 좋고 되게 디테일이 너무 좋아요. 분위기 너무 좋은데요?
대표님 직접 로스팅 다 하시고 20년째 브루잉 되게 잘하세요.
아, 이게 원두가 있고 이렇게 넣었어요.
그리고 여기 커피 pour-over.
여기서 고를 수 있어요?
네.
아,
These three dark roast and others are all light roast.
나 르완다 버번 한번 먹어봐야겠다.
Honduras, Rwanda, Kenya. We can do some geisha as well. Yeah. Can we do a latte as well? Light roast. Yeah.
여기 제가 살게요. 아니, 여기 제가 살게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다음 거 사세요. 다음 거.
다음 거가 혹시 더 비싼가요?
아, 아닙니다.
<laughs> 31,200원 정도.
Thank you. Honduras, 케냐.
커피가 나왔고요. 이렇게 되게 귀여운 컵에 나옵니다. 와, 맛있어. 케냐. 아, 너무 맛있어요.
되게 floral하고 진짜 맛있어요.
와, 너무 맛있어.
개인적으로 제가 교토에서 제일 좋아하는 데는 여기. 네.
와, 이게 진짜 너무 맛있다. 와, 되게 라이트 로스팅 진짜 잘한다.
네.
향미도 섬세하고 자극적이지 않고 밸런스 너무 좋고.
네.
아, 르완다.
르완다.
아, thank you.
Thank you.
아, 이렇게 커피를 이렇게 가져다 주세요. 저는 르완다 버번을 시켰거든요. 아, 너무 맛있어요.
콜롬비아 게이샤.
그죠?
르완다 진짜 맛있는데요?
르완다 진짜 맛있죠.
향도 좋고 산미도 되게 좋고.
플로럴하고 약간 핵과류 느낌. 르완다 왜 이렇게 맛있냐? 제가 라떼도 한 잔 시켜서 이렇게 나왔고요.
라떼도 괜찮죠?
네, 너무 맛있네요. 이거 먹어봐, 진짜 맛있어. 와, 대박이야.
나 살 것 같다.
<laughs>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아, 안녕하세요. 아, 너무 맛있어요.
Thank you.
Yeah, very good. It was very nice. How many grams of coffee do you use filter coffee?
12 grams for the 200, about 1 to 16.
200. 1 to 16. 아, 너무 맛있다, 여기. 진짜.
이거 아까 주신 건 루안다예요?
네, 루안다.
진짜 맛있네요.
루안다 너무 맛있지. 라떼도 맛있지.
라떼 혼자 계속 다 마시는 줄.
아, <laughs>
나 원래 라떼 진짜 <laughs> 잘 안 먹는데 너무 맛있다.
그러니까 라떼도 너무 맛있지.
어.
그냥 라인업 하나하나만 보면은 딱 스타일이 보이거든요. 나 화려하다고 자랑하지 않는데 웬만큼 잘하지 않으면은 다른 화려한 카페들한테 밀릴 수 있겠다 싶을 정도로 평범하지만 특별한 그런 라인업이에요. 근데 이거를 너무 완성도 있게 해. 라이트 로스팅 하면 보통 많은 분들이 산미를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라이트 로스팅을 잘해서 추출까지 완벽하게 완성도 있게 하면은 산미가 먼저 떠오르기보다는 굉장히 그 사탕수수 같은 단맛이 메인을 이루거든요. 근데 여기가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라인업을 선택해서 드시더라도 후회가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르완다 루리 2603 소일 프로젝트라는 커피를 먹었어요. 버번 washed거든요. 르완다 같은 산지들은 이런 버번 품종의 커피들을 아직도 되게 맛있게 먹으실 수 있는 그런 몇 안 되는 산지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르완다 버번이 있다면 이걸 꼭 드셔보세요. 소일 프로젝트가 지금 르완다에 있는 커피를 사서 일본의 몇 개의 roastery들이 같은 생두로 같이 로스팅해서 해석한 것 같아요. 저희 마타란초 해왔던 것처럼. 그래서 여기 있는 수익금을 다시 르완다로 보내는 프로젝트라고 하네요. 근데 보통 이런 프로젝트들이 이제 퀄리티가 낮아서 실망스러울 때가 있거든요. 너무 명분은 좋은데. 근데 이건 전혀 안 그래요. 진짜 전 지금 모든 커피를 다 먹어보고 싶을 정도로 다 좋았어요. 진짜 극찬인데 너무 맛있어요. 이거는 원두를 사야 돼. 원두까지 야무지게. 이 카페를 오기 위해서 교토를 와도 될 정도로 너무너무 좋았어요. 혹시나 이 지점을 오고 싶은 분들은 4월 안에는 교토를 오셔야 돼요. 그리고 6월에 다시 연다고 합니다. 저희는 다음 카페로 이동할 텐데 다음은 어디죠?
네. 쿠라소가 이제 한 10년 됐을 것 같고요. 사실은 커피숍으로 시작하지는 않았었어요. 칼리타나 킨토, 액세서리 온라인 숍을 시작했었어요. 오리가미 막 시작했을 때 쿠라소 웹사이트밖에 못 구했었어요, 그때. 이제는 브랜드가 많이 커져서 교토에나 매장이 3군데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해외에도 이제 좀 꽤 잘 되는 브랜드가 쿠라소죠.
맞아요. 큐라소가 두바이에도 있고 인도네시아, 태국에도 있고.
그리고 싱가포르 매장 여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도착했습니다. 여긴 매장이 꽤 넓네요. 그래도 이 정도는.
여기는 이제 쇼룸이 좀 더 커요.
들어갈까요? 아, 와. 지금 보면은 온두라스, 파나마, 뭐 콜롬비아, 그리고 콜롬비아 라스 마가리타스, 게이샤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 다 washed야. Fully wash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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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shed. 따뜻한 게 잔당 한 8,500원 정도에서 아이스는 9,000원, 뭐 한 10,000원 정도 되네요. 12,000원이고 이거는 시바리스 필터로 내리나 보다. 라떼를 에어프레스로 내리나 보네요. 하우스 블렌드가 hot ice가 7,000원 정도 되고 마차 라떼가 있고요. 라스 마가리타스 게이샤, hot, 온두라스, hot. 이거 먹을까? 콜롬비아? <laughs> 아, batch brew. China 윈난 바오산 batch brew one 먹을까? 아, hot 카스파라 spice. 만다린 주스 이거 윤이 하나 줘야겠다.
여기는 이제 뭐 각종 커피 기물들, dripper 많네요. 오리가미도 있고 에이프릴도 있고 그레이카노, 오레아 sensory 컵도 있고. 오레아 sensory 컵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플로우. 큐라소 다 flow dripper 쓰더라고요.
약간 오레아랑 되게 비슷한데요?
안에 이거를 바꿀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옛날에 이런 칼리타, flower dripper 여기밖에 없었었어요.
여기가 되게 큐레이션 잘 돼 있는 느낌이 드네. 근데 원두 보면은 루그마파타 시드라가 50g에 25,000원 정도 되고, 콜롬비아 100g에 33,000원, 카를로스 소토 CWCF 5등한 커피인가 보네요. 위켄더가 진짜 일본의 좀 더 전통적인 느낌을 잘 트렌디하게 해석하다면 여기는 좀 더 모던한 느낌?
바도 약간 집 같은 느낌? 약간 living room 아니면 open kitchen으로 해서 그런 느낌으로 디자인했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home user들 위주로 약간 experience를 만들어서 여기 와서 아, 이런 액세서리 같은 것도 보고 거의 다 home use 액세서리만 사용하잖아요. Steamer 같은 것도 이제 뭐 morning 기계로 steaming하고 <laughs> commercial grinder 사용 안 하고 에스프레소 기계도 없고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커피가 나왔고요. 콜롬비아 라스마가르사스 게이샤. 유나, 자. 아니야, 맞아. 이거 너 거 아니야.
すいません。
네, 먹어봐. 카스카라 차야, 이건. 어떻습니까?
맛있는데?
맛있어요?
냄새는 수정과인데 이건 커피가 아닌 거지?
이건 카스카라 tea.
콜롬비아,
아, 콜롬비아. 아, 이거 너무 맛있어.
그다음에 차이나.
아, China. 아, thank you. 아, 이게 다르게 나오네. 게이샤는 이렇게 서버에 이렇게 나오나.
약간 lot quality 레벨로 봉투도 좀 다르게 하고 원래 좀 더 프리미엄한 lot는 이제 봉투가 검정색이에요. blend랑 일반 커피는 거의 다 화이트색으로.
다 깨끗해요. 그죠?
네,
다 되게 깨끗해.
되게 깨끗한 맛.
여기 커피도 마찬가지로 라인업이 전부 다 washed예요. 그래서 funky한 커피들 없고 심지어 natural도 잘 안 보여. 다 washed인데 되게 traditional한 washed 느낌이 너무 잘 나서
깨끗한 커피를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냥 이게 큐라소 스타일인 것 같아요.
There's a lot of Italian.
오, 한번 드셔보세요. 운남 batch brew인데
아, 이게 좀 funky하네요.
그죠? 이게 제일 funky한 것 같아요. 지금까지 일본에서 만든 커피 중에.
맛있네요.
맛있죠? 그러니까 운남 커피들도 잘못 고르면은 너무 too much한 것들이 너무 많잖아요. 맛없는 것도 너무 많고.
그렇죠.
근데 이런 브랜드들이, 이런 roastery들이 고른 운남 커피는 우리가 믿고 마실 수 있는 거죠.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큐라소에서 먹는 것 중에 가장 funky한 커피이지만 그래도 quality가 꽤나 높은, 이거 batch brew인데 운남 특유의 흙향이 약간 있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너무너무 맛있는,
네. 맛있네요.
vibe가 너무 좋다.
큐라소 너무 좋고 공간적으로도 너무 좋고 또 커피 맛도 되게 깨끗하고 커피 도구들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여기가 되게 curation이 잘 돼 있거든요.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구경하는 재미도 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저희는 여러분 마지막 카페를 가기 위해서 게이샤리로 가고 있고요. 소개 한번 해주세요. 게이샤리.
게샤리 도쿄에서도 좀 유명한 매장인데요. 특별히 게이샤만 서빙하는데 직접 농장도 있으세요. 하시엔다 코페이, 코스타리카에서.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다 들어보셨을 법한 그 농장을 운영하는 회사입니다. 여기는 저희가 BOP guest cupper로 참석했을 때 여기 게이샤리 대표가 이제 사실 BOP 심사위원이어가지고 그때도 보고 저도 너무 그래서 가보고 싶었던 카페인데 그 막 옥션 같은 거 하면은 게이샤리가 낙찰을 되게 많이 받으니까 게이샤 같은 거.
진짜 많이 가져가죠. <laughs>
그래서 항상 궁금했는데 오늘 드디어 교토점으로 갑니다. 여기에 매장을 새로 냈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도 처음 가긴 하는데 매장이 한 연지 한 2주 정도 됐을 거예요.
아, 여기가
여기가 오리지널 아라비카였었어요.
오리지널 아라비카구나. 이게 아라비카 오리지널 매장이고 여기 옆에도 건물이 있네요.
음식이랑 같이 하려고 특별한 모델로.
보람님, 이게 뭐예요, 저거?
파고다라고 교토에서 되게 유명한 타워 올라갈 수도 있어요. <laughs>
아, 그러면 그건가 보다. 이게 고도 제한이 엄청 엄격한데 이 탑 기준으로 건물을 높게 못 짓는. 자, 아, 여기구나.
네, 여기.
와. 아, 진짜 여기가 언덕이어서. 아, 우와, 정말 크게 야, 이 유명한 관광지 앞에 이걸 이렇게 크게 지으려면은.
상상도 못 하겠는데요.
먼저 주문 도와드릴게요.
네.
네.
야, 바로 데보라, 라마스투스, 엘리다, 세니소스, RTL이. 야, 지금까지 교토에서 보지 못했던 라인업들인데 이거는?
두 가지는요, 따뜻한 블랙커피 준비하고 있고, 여기 두 가지 콜드 브루, 에스프레소도 두 가지 준비하고 있는데, 미핑키타가 약간 그 가벼운 맛이 하고, 아르테리가 약간 좀 강한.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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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말 되게 잘하시. 나 되게 자연스럽게 지금 듣고 있었어.
여기가 추천하는 커피가 여기 구루마이로서 만든 커피가 오토매틱으로서 만드는.
네. 그리고 뭐예요? 아, 그럼 이거 다 저걸로만 내리시는 거예요? 이런 거 다? 아,
트리피우드가 원래 게샤리 브랜드예요. 게샤리 주인이 만든 거예요.
진짜?
네. 저기 누가 같이 했냐면 스테파노스, 벤포트, 요시와세, 사카모토랑 다 같이.
아, 네네, 맞아요.
네.
아, 그래요? 다 같이 한 거구나.
그리고 이제 챔피언들이 다 레시피를 짰어요. 그리고 안에는 약간 에어로프레스랑 비슷하게.
그냥 원두만 딱 넣으면 진짜 자동으로 추출될 수 있도록. 저렇게 나오네, 종이컵에. 라인업이 이거 다 파나마 게이샤만 있네요? 게이샤리는 다 파나마만 있어요?
아닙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제 코스타리카도 콜롬비아 게이샤도 사용 많이 하시는 거고.
아, 콜롬비아.
네.
여기가 프로세스가 내추럴 프로세스로.
아, 이거 잔슨이네?
네.
아, 이건 먹어도 돼요, 그냥?
네네네네.
아, 이거 한번 먹어볼래? 이거 잔슨.
Cold brew인데?
게이샤 커피를 많이 들어가 있는데, 네, 여기 들어가 있어요.
아, 그래요? 여기에 게이샤가 들어가 있어요? 한 잔씩 시켜볼까요? 따뜻한 거.
이제 RTL이 이거 라떼 하나도 주시고요. 게이샤 soft serve 2개.
소프트 2개 준비 드리겠습니다.
네.
근데 여기 교토 게샤리 커피가 12월에 개봉하고 있고 콘텐츠 아직 얼마나 안 되는데 많이 PR
네,
감사합니다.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설명 진짜 잘하시네.
진짜 잘하시.
마이크 여기로 넘길게요.
<laughs> 저기 한번 구경 둘러보고 올게요. 지연아, 이거 기억나? 우리 테츠 매장에서 chaff 날려준다고 막 해가지고 테츠가 막 보여줬던 거 기억나? 그거야 이게. Grinding을 하면서 chaff 같은 걸 날려주는, 그러니까 분리해주는 이거를 여기 게이샤리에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아, 게이샤 cold brew, 잔슨, 롱보드, 미스티 마운틴 cold brew도 있고, 세비지 파라볼릭, 하시엔다 코페이 여기 있네요. 진짜 여기는 커피에 진짜 정말 열정적인 곳이네.
이거 미니입니다.
네. 아, 우와.
네. <laughs> 온도가 여러 가지 있는데 다 게이샤예요.
토투마스, 아다우라, 에스메랄다, 로스트 오리진, 데보라, 라마소스, 세니소스, <laughs> 하시엔다 코페이, 이게 다 원두가 있고요. Drip bag도 다 있습니다. Cold brew bag도 있고, roasted bean은 50g에 17만 5천 원 정도네요. 에스메랄다, 니도가. 야, 이거 그냥 게이샤도 아니고 아다우라는 BOP 12등이네. 토투마스는 natural 14등이고, 하시엔다 코페이 COE 8등. 이거 COE 8등은 그러면 본인들 농장 거를 본인들이 낙찰받아서 갖고 온 거네? 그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COE에서. 아, 진짜 웃기네. 아, 네네네, 너무 좋아요. 아, 이게 RTL이 natural.
는 도립파트에서 들었어요.
아, drip bag이에요? 오, 괜찮네.
맛있네.
우와, 이렇게 나오는구나. 어때, 전화?
너무 좋아. 여기 엄청 예쁜 거 많은 것 같아. 지하에도 있고, 우리는 저쪽 다실?
근데 커피가 한 잔에 무조건 2만 원에서 4만 원 사이에.
아, 진짜?
<laughs> 근데 그만큼 비싼 커피들이어가지고. 아, 이거구나. <laughs> 잠깐만, 잠깐만. 그거 들고 또 이게 너무 귀엽다. <laughs> 아니, 여기 저거 찍으려고 사람들 진짜 많이 오시잖아요.
그럴 거예요. 네.
근데 여기 와서 찍으면 너무 한적하게 찍을 수 있는데,
네. 사람 없이 찍을 수 있을 거예요.
밖에 나가서 사람들 많은 데서 사진 찍을 필요 없어.
유나, 아빠 좀 봐볼까? 아빠? 아빠 어디? 거기 궁금하지? 거기 연못에 뭐 있는지. 자, 근데 아빠를 한번 볼까?
유나,
여기 물속에 들어가고.
물속에 들어갈 거야?
저기 물속에.
<laughs>
<laughs>
와, 신발 벗고 들어가.
와시츠라고.
와시츠, 와시츠, 이런 스타일이.
와시츠? 와시츠? 네네네.
아, 와, 기가 막힌다. 어?
스페셜티를 이렇게 만들자.
<laughs>
어떡해! 너무 예쁘다. 진짜 어떡하면 좋아.
계절에 따라 꽃이 피우고 있어요.
아,
네.
아, 꽃이 계절에 따라서.
그치. 아니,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너무너무 너무 예쁘다. 아니, 나는 오늘 본 것 중에 여기가 제일 좋다.
여태까지 간 카페 중에 제일 좋아하는 것 같은데?
아니, 언덕을 밀고 유모차를 가지고 올만하네.
<laughs>
합격.
아, 근데 진짜 잘해놓긴 했다.
여기도 있어요.
감사합니다. 와.
뒤에 별채가 우리가 있는 데고 저쪽으로 가면 다실.
와, 이렇게 넓어?
아직 저초는 열질 않았대요.
아, 근데 공간이 너무 좋다, 정말로. 와, 이건 정말 일본스럽다.
저는 여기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laughs> 야, 커피 한번 먹어볼까요? 카메라를 조금 가리고 있어. 이렇게 이렇게. 커피 먹어보시죠. RTL이. 네.
이거 먹고 나와야 돼?
어? 맛있다. 괜찮다.
아, 엘리다.
네.
맛있네요.
나 왜 이렇게 게이샤리에 대한 편견을 갖고 있었어? 나 되게 다크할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네, 그래도 되게 라이트하게 하고
네. 오, 기계 괜찮은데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제가 볼 때도. 바리스타 챔피언들이랑 같이 모여서 연구 엄청 많이 한 것 같아요.
엘리다 엄청 깨끗한데? 너무 맛있는데? 근데 이게 바로 그냥 그 기계에 놓고 이렇게 한 건데 이 정도 마시면 세팅 진짜 잘 됐다는 건데 웬만한 필터 그냥 카페에서 내는 것보다 훨씬 맛있네.
그렇죠, 네. 사실은 지금 막 처음 시작해서 원두 그냥 두 종류만 하는 것 같아요. 원래 게이샤리 도쿄에 가면 메뉴에 있는 offering 다, 네, 마실 수 있어요.
네. 할 수 있어요. 이게 아마 한 잔에 한 2만, 한 3만 원, 3만 얼마.
한 잔에 3만 원 정도 될 거예요.
근데 이게 한 잔에 3만 원이지만 다른 분들은 이렇게 이쁘게 꾸며놓고 관광지 앞이니까 커피 가격 왜 이렇게 비싸게 받냐고 폭리 취한다고 오해하실 수도 있겠다.
그럴 것 같아요.
이거 원가 보면은 막 엄청 많이 남기는 것도 아닌데.
그렇죠.
네.
진짜 이렇게 대표적으로 게이샤 이런 관광 지역에 하는 거는 게이샤리밖에 없을 거예요, 이렇게.
또 고맙네요. 커피로 이렇게 한다는 게. 이 정도 들어올 수 있는 자본력이면 커피에 진심 아니면 커피 말고 다른 걸 하고 싶어 할 텐데 돈 생각하면은 그냥
그렇죠. 여기 동네는 거의 다 마차 집들이 많아요.
그쵸. 진짜 와볼만 하다. 여러분, 여기 저희가 진짜 이 공간의 느낌을 이게 참 전달드릴 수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보는 창이거든요. 햇살이 이쪽으로 쫙 들어오면서 커피 이렇게 두고 지금 저희 앉아있거든요. 근데 아직 유명해지기 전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많이 없어요. 여기도 다 나가가지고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테이크아웃으로 주는 것 같아요. 이런 비싼 커피를 테이크아웃으로 먹는 아쉬움보다 이런 맛있는 커피를 가지고 다니면서 먹는 기쁨이 훨씬 더 클 것 같아. 그 행복감이. 아니, 사람이 이렇게 없어도 되나? 오늘 주말인데?
아직은 좀 많이 알려줘야 될 거예요.
저희 이렇게 게이샤리까지 또 오늘 교토에 있는 카페 월챔픽으로 돌아봤는데 너무너무 맛있었고 진짜 꼭 한 번씩 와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떠셨어요 오늘?
주말에는 이제 카페를 많이 왔다 갔다 돌아다니면서 커피도 많이 마시고 그러니까요. 너무 재밌었어요. 함께 하니까 너무 재밌네요.
역시 믿고 가는 보람픽.
<laughs>
오늘 너무 좋았어서 특히 위켄더스는 만약에 교토 오실 일 있는 분이 계시다면 꼭 한 번씩 거기 매장 문 닫기 전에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 게이샤리는 아직 여기 유명해지지 않은 것 같아요. 보니까.
네, 지금 한 열린 지 한 달도 안 됐으니까요.
그러니까 여기가 커피는 비록 좀 비싸더라도 충분히 저는 올만할 것 같거든요.
네.
아직 사람 많이 없을 때 한번 와보세요. 다음에 또 저희가 전 세계에 있는 정말 커피가 맛있는 곳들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유나, 자 이거 이제 먹고 구독자 삼촌 이모들한테 무슨 맛이 나는지 말해줘. 커피도 조기 교육으로 게이샤부터 시작하자. 그래도 시작하려면은 데보라부터 시작해야지. 엄마한테 비밀이야, 알았지? 조용히 해야 돼. 엄마한테 비밀이야.